꽃중년이 되고 싶은 아재들의 반란, 저는 최성 최일구의 굿초이스 최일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초보 팟캐스트로 입문하게 된 최성입니다.
아, 네.
고양시장입니다.
그럼 지금부터 최성 최일구의 굿초이스 이렇게 하세요. 자, 굿초이스.
네, <laughs> 굿초이스.
예, 프롤로그 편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최 시장님 이 팟캐스트에 도전하시는 그 이유.
네. 국회의원을 했었거든요. 근데 엠비씨 백 분 토론, 심야 토론 수십 번을 했어요.
네.
하고 난 다음 날 본 사람이 없어요. 당장 우리 마누라나 애들부터 자요. 열두 시 넘어서 하는 프로를. 그래 가서 이제 뭐 오마이티비, 불금쇼, 맘마이스 이런 데를 가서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했죠. 영 점 삼 퍼센트 너무 쪽팔렸다.
네.
봤다는 사람이 이제 너무 많은 거죠.
음.
아니 고양시장 칠 년 하면서 그런다고 해서 누가 알아보는 사람 들은 사람이 없는데, 야, 일 인 미디어 혁명의 시대구나.
네. 이건 내
마력, 위험성, 잠재력, 폭발성. 내가 일 인 미디어를 해야 되겠다.
여기 이렇게 조그만데 앉아가지고 뭘 하면 이걸 사람들이 과연 누가 알까?
네.
예, 연락이 없던 친구들하고도 가끔 통하면 어 자기 뭐 봤다는 거야 이거를.
아는 사람 많죠. 그러니까요. 예, 네, 네.
아는 사람들은 그 니즈가 있는 사람들은 많이 보긴 보는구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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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저희들 목표는 문재인 대통령 전화 연결 한번 하죠, 여기서.
네.
전 경선 후보가 뭐 내가 무슨 뭐 장관 자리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요즘 잘 지내시냐, 최일구, 최일구 선생님 잘 아시지 않냐.
어, <laughs> 그거만 연결되면 대박입니다, 대박. <laughs> 저 최시성 가진 어떤 사나이가 연결이 됐다고 그래서.
네, 네.
여보세요?
팟캐스트계 문재인입니다.
네?
우리 저 시장님 저 때문에 많이 힘드셨지요?
<laughs>
반갑습니다. 팟캐스트계 대통령 최욱입니다.
야, 우기도 한 두 달 만이냐 이거? 어? 제가 두세 달 전에 그 맘마이스인가? 그 김용민 씨 하는 데가 했더니 있더라고.
네. 네, 네, 네. 그때도 많이 깐죽거렸습니까?
아, 엄청 깐죽거리더라고. 어, 난
아, 저 죄송합니다만 그때보다 위상이 많이 높아졌거든요.
어, 아 그래 미안해.
네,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잘났어 그래. 어. 아 근데 뭐 이렇게 바빠?
네, 뭐가 바쁘냐고요?
어, 뭐 이렇게 잘 나가?
아니, 뭐 대중이 좋아하는 걸 어떡합니까?
<laughs> 우리 최성 시장님 나와 계시거든.
<laughs>
어.
뭐, 뭐 이런 걸 다 하고 계세요?
아, 그러니까 우리 <laughs> 대선 끝나면 우리 최욱 씨가 나 키워준다더니 안 키워주셔가지고 최일구 선생님한테 붙었어요. <laughs>
방송 이제 새롭게 시작하셔가지고 예, 굉장히 기대에 부풀으신 것 같은데 잘 안 될 거예요.
네.
너무.
<laughs> 다음에 좀 저 너무 뽀개지 말고 좀 와.
네.
같이 좀 얘기 좀 거들어줘.
네, 아유, 뭐 불러주시면 언제든 가겠습니다.
어, 그래야. 어, 그래야 다음에 또 연락하자고.
네. 고맙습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우리 자칭 팟캐스트의 황태자? 누가 황태자래, 근데? 예? 참. <laughs> 저희 둘의 만남 조합에 대해서 기대치가 낮은 분들도 계시겠지만요. 영 점 몇 프로부터?
또 그 악몽을.
최성 최일구의 굿초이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제일구의 굿 초이스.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.
담배는 안 피세요?
네, 위험하잖아요.
복불복이죠. 뭐. 아니 근데 최욱 씨를 왜 연결시킨 거야?
아, 최욱 씨는 연결만 돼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거예요.
아, 파키. 오, 그래? 제가 볼 때는 시장님은 항상 배가 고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네. 예.
항상 시장 하시니까. <laughs>
<laughs> 그 아재 개그네요. <laughs>